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뒤 일곱째 날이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하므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심에 만드시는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다. 오늘의 내 한 사람, 내 한 사람으로서 말미암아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이것이 나타나는 바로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 환경이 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는 것에서 증거물이 내 한 사람의 현재 존재하는, 그리고 그 존재하는 자가 이 성경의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내가 바로 아하 나로구나. 어? 내가 바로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의 현장, 그것이 바로 내 한 사람이에요. 음? 인간의 위치가 그래요. 그게 바로 우리가 본질적으로 사람이란 사람, 사람의 자리, 예? 사람에서 인간이 변동되고, 사람에서 인간이 달라져 버린 거예요. 달라진 거예요. 그리고 사, 인간이 또한 인조인간으로 구조화된 거예요. 여기는 구조화라는 거죠. 사람에서 인간이 되어진 이 내용은 우리가 창세기 이 장에서 봐야 되는 어떤 분야가 있어요. 이거는 받아들여야 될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일종의 이거는 구조화라기보다도 다른 어떤 인간에서, 사람에서 인간은 이거는 어떤 개인적인 어떤 그 뭐랄까 변화, 어, 요거는, 요걸 우리가 봐야 되는 거고, 인간에서 인조인간, 이거는 구조화예요. 구조화. 주변의 모든 환경들, 특별히 인간들이 요렇게 하자 요렇게 하자, 한 사람 이상 된, 즉 두 사람이, 두 사람이죠. 두 사람 이상의 인간이, 어? 이 인간이 모여서 인간 전체를 나름대로 이렇게 정의하고 저렇게 정의하면서 인간이 구조화되어지는 이 내용이 우리가 어, 인간이라, 아, 인조인간이라 라고 우리가 그걸 정의를 할 수 있어요. 이걸 시대적으로 구분하자면은 언제부터 이런 인조인간을 우리가 둘 수 있느냐?
인간에서 인조인간 된 건 사실 오래됐다고. 굉장히 오래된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시대적으로 연대적으로 우리가 제한을 하면은 정리하면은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이 된, 된, 된다. 왜냐하면은 이천 년 전부터 비로소, 비로소 역사라는 인류사라는 것이 시작이 되었으므로 그 앞에 연대를 이야기하는 것은 이거는 뭔가 의미가 없다. 그러나 인간이 인조 인간이 된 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구조화되어진 여러 가지 요소는요 분명히 있었다. 인간에서 구조화되어서 인조 인간이 되었다, 되어진다라는 건요, 그 정황은 이미 오래전에 있었는데 이것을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이라는 것을 정리해서 예수님 오시는 시대에서 인간에서 인조인간이 된 것을 우리는 보자 하고 이렇게 뭐 일종의 가정으로 이렇게 정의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이르러서는 인조인간에서 다시 제품인간이라는 이 분명한 내용을 우리가 언급하는 이런 내용의 인간의 인류의 종말이라 하는 내용을 우리가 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인간이 내 한 사람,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있는 이 내용에서 교회, 천지와 만물을 다 이루니라, 생명체, 어? 천지의 생명체, 만물의 생명체, 그 생명체와 죽음, 이 특별한 이 관계가 있는 언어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 인조인간에서 인간과 구분하고 제품인간과 구분하고 사람을 구분해 볼 수 있는 이런 언어에서 구분의 의미를 분명히 둘 수 있는 이 위치에 있는 자들을 우리는 교회라, 교회. 그 내 한 사람이 교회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주어질 수 있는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전이 언급되는 것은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말을 함부로 하는 거예요. 어? 이런 말을 쓸 수 있는 내용이 아니. 근데 우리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어, 이거 하나님의 성전인 것 바로 나를 지칭하는구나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런 위치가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음? 이 교회 이렇게 불려지는 내 위치를 교회를 열 적에 내가 또한 나타내야 될 하나의 그 내용은 머리가 있다. 이게 머리가. 음? 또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내 한 사람이 내가 임의로 내가 이걸 결정하고 내가 창세기 장에 들어가서 내가 교회다 하는 것을 내가 한 것 같은데 교회라는 자리에 들어가는 순간에 바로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해야 될 것은 나에게 머리가 있다. 이거예요, 머리가. 음? 그게 바로 에베소서 일 장에 있는 내용의 말씀이 지향하는 바, 어? 요소가 있다. 모든 사람이 교회라는 자리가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교회에 들어가서 내가 교회라 하는 것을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전이로구나 하는 것에서 내가 교회, 한 사람의 교회의 위치에 내가 있다라고 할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은 머리가 있느냐, 어? 머리가 있는 교회냐, 내 자신에게 그렇게 봐야 돼요. 왜냐하면 모든 인간들은, 사람은 어? 머리를 우리가 분명히 세우고 머리를 땅에 두는 게 아니에요. 인간의 행동이라는 것, 인간의 활동이라는 존재라는 것은 철저하게 누구든지 코에 숨을 쉬면서 먹는 것도 있지만은 먹어서 코로 숨을 쉬면서 활동하는 것에 인간이 모든 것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것은 머리는 항상 위라는 거예요. 위. 땅에 기는 일반 생물들이 아니고 어? 땅을 항상 어? 맞대고 있는 엉덩이가 올라가든지 뭔지 이런 것도 뭐 구분 없이 무조건 막 머리를 어? 먹, 먹을 것을 향해서 지향하는 그런 인간, 그런 어떤 생명, 생물체가 아니라 머리를 둔다, 머리가 있다. 이것은 인간의 모습에서 머리를 항상 제일 머리로, 제일 위로. 그래서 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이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할 때, 위에라고 할 때 머리라고 하는 그 어떤 지향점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만물 위에, 어? 이렇게 하는, 위에 위에 하는 것은 이 머리로 살 수 있는 위치에서 모든 어떤 지체에 항상 제일 위에 그 자리가 머리라 하는 이 자리를 두고 있는 우리 인간을, 인간의 일반적인 모든 내용을 우리가 나타내고 있다. 그러므로 교회가 내가 되어진다라고 할 때에 나는 머리를 어디로 두고 있느냐, 나는 머리를 분명히 두고 있느냐, 머리를 분명히 두고 있는 것도 확인해 드리고, 뭐 머리로 하는 그 내용에 무엇을 머리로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야 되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치 자기 손안에, 어? 예수 그리스도를 마치 자기 몸에다 붙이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 자체가 이게 교황제도란 말이에요. 교황제도. 그 머리에는 뭐가 있느냐? 교황제도의 머리에는 뭐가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하는 위치에 있던 사탄이 그 자리에 있다. 이걸 인지를 해야 돼. 이걸, 이걸 우리가 내가 교회라 할 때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내가 교회라 그럴 적에, 음? 나는 교회의 머리를, 교회로, 교회의 머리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있느냐?
또한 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 두지 않는 어떤 교회들은 어떤 형태로 있느냐? 개인 개인 이걸 인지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능력을 가져야 된단 말이야. 내가 교회라 그럴 때는 이 교회라고 불려지는 이름에서 나는 교회인데 그럼 다른 사람도 교회가 될 수 있는데 교회가 교회와 사회 사이에서 머리를 두는 것과 두지 않는 것에 대해서 내가 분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교회는 반드시 어? 연합이라고 하는 개체 하나가 존재가 안 되는 거예요. 교회는 반드시 연합해야 돼요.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 왜냐하면 교회 머리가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은 모든 것을 통일시키는 빌립, 아, 에베소서 일 장 열 절이죠. 어? 하나 되게 하신다. 하나 되게. 에베소서 일 장 열 절 한번 읽어봅시다. 에베소서 일 장 한번 생각나는데. 에베소서 일 장 열 절. 예, 맞네요. 응? 하늘에 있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그리스도 안에서. 요, 요, 요 흐름에서 에베소서 일 장 열 절에 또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대로 만물이 그 발 아래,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다. 만물을 만물 위에 교회 머리로 주셨다. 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통일되게 하는 내 개인 개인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는 역사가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정리해야 될 거예요. 회개 오오오 그러는 회개. 그 이천십이 년부터 이걸 구호를 외쳐야 된다. 음? 교회의 주제가 생명체, 죽음, 병, 죄, 인간 다섯 개. 어, 그 우연히 그래 된 거죠. 다섯 개. 뭐 만들려고 한 것도 아니고 주제가 그래 나오는데 그렇게 쓴 거예요. 근데 회개 오, 오, 오 다섯 가지. 오로서 계속 하나의 통일되게 하는, 뭐 다른 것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통일되게 하는 이런 내용이 뭐냐? 전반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할 수밖에 없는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살전 오일육이사, 어? 회개 오, 살전 오일육이사, 그리고 성령 강림 오이칠, 이천십이 년 오이칠 연결되는 거예요. 어? 제가 그 요즘 그 저 스마트폰 있으니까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이 뭔, 무슨 날이냐 하고 요일을 보니까 주일이더라, 주일. 응? 뭐 그냥 지나간 일이지만 그냥 예사로운 건 아니잖아요. 다 이게 연관성이 있고, 지금은 그냥 한 사람이 떠드는 것 같아도 이게 장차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에베소서 일 장 열 절에 있는 말씀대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통일되게 하시는 이 섭리가 바로 성령님이거든. 응? 이렇게 분명히 자신 있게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교회 위치를 나를 통해서 분명히 엮고, 그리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어? 이 세상이나 오는 세상에 있는 것이나 모든 이름에 뛰어나게 하시는 그 이름, 응? 그 이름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두려고 하고 통일시키는 그 이름에 예수 그리스도 두고, 또 데살로니가전서 살전 오일육 이사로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어? 여기에서 기기감전이래. 기, 기도하라, 아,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기뻐, 기도, 감사. 근데 전도를 넣었어. 일부러 전도. 하나님의 뜻, 기기감전. 응? 여기 십팔 절까지 있다. 그 다음에 십구 절부터 응? 성령을 소멸치 말라. 달라요. 십팔 절에서 기기감전하고 그 뒤에 성령을 소멸치 말라. 그 다음에 예언을, 예언을 피하지 말라. 데살로니가전서 한번 봅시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한번 봐봐요. 성령을, 아, 예언을 멸시치 말고 성령 예언 범사에, 범사에 좋은 것은, 음? 범사에 좋은 것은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선이잖아요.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선. 그리고 악, 악이 나오잖아요. 악은 뭐, 무슨 모양이라도 버려라. 무슨 모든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은 선악, 성령, 예언, 선. 범사에 좋은 것은 취하고 선. 좋은 것이 선이니까. 그래서 악은 모든 어떤 모양이라도 모든 모양이라도 버려라. 버려라. 취하고 버려라. 치사, 치사. 여기는요, 성령을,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그 다음에 선은 취하고 악은 버리라. 이거는요, 앞에 있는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전도하라 이 내용하고 구별되는 거예요. 구별. 앞에 있는 거는, 앞에 네 가지 기기감전은 이거는 모든 사람들이 해야 되는, 어? 모든 사람들이 그 환경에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성령을 멸시치 말고 예언을 어? 해방, 예언을, 아, 성령을 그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그 다음에 좋은 것 취하라 나쁜 것 버리라 하는 이 내용은요, 이거는 교회라고 하는 분명한 위치에서 내가 교회의 머리를 두는 사람이 이거는 헤아리는 거예요. 주변을 어? 살피는 거예요. 이게 능력 있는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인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역량을 갖춘 하나의 구조를 보는 거죠. 기본적으로 인간의 자리에서 우리가 사춘기가 되기 전에 인간의 활동은 아주 기본적인 너무나 보편적, 누구나 소통되어지는 그 보편적인 내용의 인간의 활동이 나이가 열두 살 되기, 되기 전에는 그 내용을 전부 다 적용해요. 근데 나이가 열두 살 되었다. 그 개인의 그 어떤 그 사춘기를 지냈다. 그럴 때는요, 개인의 특성이 작용한다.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개인 개인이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그 여러 가지 환경이요, 다 틀려요. 왜 다 틀리냐? 상급이 다르니까. 상급이. 개인 개인에게 주어진 상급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 개인이 나타내야 될 그 내용은 성령을 어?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좋은 것은 어? 좋은 것은 취해야 되고 나쁜 것은 버려야 되는 이 선악간에 취사가야 될 것이 개인 개인에 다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이 평강의 하나님 표현, 어? 요 내용을 우리가 보면은 바로 창세기 이 장 일, 창세기 이 장이 여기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내용, 이십사 절 이 내용하고 같이서 전체가 창세기 이 장에 있는 내용이 전체적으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이 말씀에 아주 어? 뭐 농축돼 있다 이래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위치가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나 지금이나 여전히 앞으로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영과 혼과 몸이 온전히 보존되어지시는 이 내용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이 속에 나타난단 말이에요. 요 환경이 있다니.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다. 여기에 또 한 번 개인의, 개인의 어떤 교회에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어떤 차이를 본다면은 너희를 부르시는 이라, 부르시는 일. 개인 개인이 반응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이십삼 절에 있는 내용에서 온전히 보존되는 내용에서 한 사람의 존재가 되어지는가 하면 이십사 절은 그게 반응한 개인 개인이 반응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구나 하고 부르심에 대해서 내가 반응하는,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별개의 어떤 위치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부르시는 위치에 있구나. 여기에 내가 반응하는 거예요. 반응. 모든 사람이 교회가 되어질 수 있지만은 교회로서 반응하는 창세기 이 장 일 절의 위치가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은 그, 그 이루시는 그 하나님은 여전히 모든 인간들에게 지금도 여전히 음, 부르시는 위치에 있다. 그게 내가 반응을 했을 적에 음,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다. 하나님이 부를 때 또 그 반응하는 사람에 대한 내용에는 미쁘시다고 하는, 이거는요, 이거는 우리가 이 참 설명하기 굉장히 힘든데, 이 미쁘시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믿음이라 하는 내용에 연결되는 거예요. 마치 우리는요, 피스톤이라고 하는 아주 정밀, 음? 어떻게 보면 뭐 좀, 어, 표면적이 피스톤이라 그 자체가 앞과 뒤가 처음과 저 입부분이 입구, 입쪽, 입구 쪽하고 출구 쪽 자체가 이게 피스톤에서, 어, 왕복 운동을 하는 건데 이게 변함이 없는 거예요. 변함이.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여기 미쁘시라. 불렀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불렀을 때에 그 하나님의 뜻, 어? 그 자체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 자체가 마칠 때, 내가 끝날 때라든지 하나님 앞에서 내 어떤 활용의 어떤 그 용도가, 어, 마지막에 어떤 내 종결점이 되어지는 그 위치에서, 즉 코에 숨을 쉬고 있는 데서 내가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이제는 그 모든 일이 끝나게 되는 그럴 때에 그 자체가요, 하나님은 처음이나 끝이나 똑같이 개인 개인에게 똑같이 요구하시고 똑같이 거기에다가요 자격을 부여하시고 가치를 부여하는 이것 자체가 변함이 없다. 이게 미쁘시는 거예요. 미쁘시다. 인간에게서는 이런 내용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이건 어렵다라는 거죠. 이 미쁘시다는 이 표현이. 그런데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라는 미쁘시니. 그리고 미쁘시다 하는 것에서 하나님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창세기 우리가 이 장 일 절에서 이루니라, 다 이루니라 하는 말씀이 연결되어지는, 어? 이 구분, 그러면서 연결되어지면서 이게 층이 있다. 두 층으로. 음? 보편적인 내용과 특별히 구별된 사람. 항상 이 두 가지가요, 항상 성경 안에는, 성경에는 인간에 대해서 하나님과 인간의 그 만남에 대해서는요, 우리 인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확인해 볼 수 있는 사춘기가 있듯이, 사춘기를 반드시 인간은 다 거쳐 나오듯이, 인간과 하나님과 사이에는 반드시 이 두 가지 층이. 음? 그러니까 우리, 그 우리가 사람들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다, 하나님이 일을 한다 할 때 내가 이걸 분명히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억지로 어? 뭐 어떤 일을, 큰 일을 막 해라, 강제적으로 노역시키는 노예화하지 않아요. 기쁜 마음으로 개인 개인이 기쁘게 즐겁게 분명한 부르심에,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이 응답이 분명한 상태에서 일을 하는 이 내용을요, 하나님은 모든 인간들에게 바라고 있다는 거예요. 이 과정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 과정 이하에 아직까지 두 단계 단계를 그 내용 자체를 부르심에 대한 내용을 모르고 그냥 단순히 하는 것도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여기서 이런 내용에 죄와 허물이라고 하는 이런 연결도 우리가 병하고 죄하고 이런 연결하는 이런 이중적인 두 가지 어떤 측면의 이런 요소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있는 대로 하나님을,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적어도 하나님 앞에 신앙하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계신 것, 계신 것. 이건 보편적인 내용이에요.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어지는 내용이다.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는 거다. 근데 그 뒤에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또한 믿어. 두 가지가 같이 가야지 한쪽만 가고 나는 끝났다 하는 것은 교회에서 머리를, 교회의 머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두지 않으면서도 교회라고 하는 자리가 있을 수가 있다. 이 내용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교황제도가 여전히 존재를 하면서도 교회란 이름을 가지고 어? 활개를 치는 이런 위치가 있을 수 있다. 교회 안에도, 오늘날 교회 안에도 내가 교회라 하면서도 그 속에 내 머리를, 교회의 머리를 예수 그리스도 두지 아니하고 뭐 돈으로 둔다든지 사람의 관계를 더 우선시한다든지 자기 어떤 위치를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질서를 우선시한다든지 자기의 권위를 내세운다든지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교회는 이것을 회개라는 내용은 이게 다른 데서 찾는 게 아니고 교회가 먼저 회개해야 될 이 내용을요 먼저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회개 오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비춰보는 내가 내가 교회라면은 오, 오, 오에 내가 얼마나 충실할 수 있느냐, 어? 요 내용을요 같이 우리가 비교한다 이거죠. 음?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